와, <laughs> 이거 뭐죠? 노자 이야기가 있어. 노자, 공자, 맹자, 묵자, 장자. 이 벽면에 부조된 인물들은 동양 사상가로 세계인이 추앙하는 분들이다. 야, 2015년도에 인천 중구청장이 세웠어요. 오, 야, 노자, 공자, 맹자, 묵자, 장자. 중국인들이 오면은 이거 보고, 불야명무, 이, 분자. 오, 이거 논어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아, 오, 맹자에 나오는 <laughs> 얘기예요. 오, 장자, 묵자. 야, 잘 해놨는데? 이 부조에 유명한 글귀들을 다 한자로 적어놨어. 와, 그리고 여기 바로 뒤에는 한중문화원하고요, 화교 역사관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보고, 중국 여기 또 관광객들 많이 오니까 형 같은 경우는 저 위에는 또 삼국지 벽화 마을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와서 지나가다가 이거 읽어보고, 아, 못 읽는데? 중국인들? <laughs> 지금 다 간체로 바뀌어가지고 지금 현대 중국어가 지금 옛날에 이런 번체, 지금 대만 쓰는, 우리가 쓰는 한자, 원래 한자들 있잖아요. 그 한자들은 읽을 수가 없어요. 여기 한국 분들이 오셔도요, 볼만합니다. 옆에 보면은 한글을 흘림체로 써놨거든요. 그 글을 읽어보시면은 한 번쯤 들어보신 말들이에요. 재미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